지난 3월 4일 경상북도 울진에서 대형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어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지옥이네, 지옥. 아무것도 안 보여.
어우, 동네 다 탄다 이거. 나무 불 붙었다 저. 야, 가까이 가면 안 된대. 가스 터지면. 뻥 터져.
건조한 날씨에 강풍까지 더해져 불길은 순식간에 번졌고 삶의 터전은 하루아침에 잿더미가 됐습니다.
우리 집 아줌마가 와갖고 상일아 저기 불난다 이래갖고 나가니까 불이 벌써 막 확 오는 거예요. 저 산에서.
차에 막 불이 막 튀는 거라. 눈물 콧물 막 난리가 난 거라. 아, 이게 죽는 거구나 싶더라고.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한 산불은 동해안 일대를 집어삼켰는데요. 정부는 네 지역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했습니다.
그 아들하고 뒤 꺼나고 아들도 오고 나도 오고 다 오랬지.
아, 무슨 재앙이 이렇게 심한 재앙이 있어. 전쟁이나 똑같은 것 같아.
밤낮으로 진화 작업을 벌였지만 잡힐 듯 쉽게 잡히지 않는 불길. 피해의 현장은 참혹했습니다. 이른 봄 동해안 일대를 휩쓸고 간 화마의 흉토. 그 현장을 찾아갑니다. 산불 피해가 가장 컸던 경상북도 울진군. 자욱한 연기가 걷힌 뒤 드러난 상처가 매우 처참합니다. 한바탕 전쟁이라도 치른 듯 폐허로 변해버린 마을. 주민들은 불안에 떨었습니다.
우리가 막 양자 붙어가지고 차가 간데 막 허끈허끈한 게 겁이 나 죽겠대요.
말 그대로 토네이도야 그게. 불길 자체가 토네이도.
작은 불씨에서 시작된 화재는 강한 바람을 타고 걷잡을 수 없이 번져 산림과 주택을 덮쳤습니다. 피해 추정 면적은 2만 3천여 헥타르. 서울 면적의 40% 이상이 불에 타들어갔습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피와 땀으로 일군 삶의 보금자리를 하루아침에 잃어버린 사람들. 대체 이게 무슨 난리인지, 차라리 꿈이었으면. 보고 또 봐도 믿기지 않는 현실에 망연자실 한숨만 나옵니다.
완전 전소가 다 돼버렸거든. 몇 초 만에 이래 불이 덮쳐보니까 뭐 옷 가지고 뭐가 하나도 없이 그냥 몸만 빠져나온 거지.
정성 들여가지고 관리해가지고 왔는데 그게 싹 없어져요. 그래, 그거 생각하면 그만 눈물이 이래 나잖아.
모두를 공포와 두려움에 떨게 했던 그날의 아침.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난 3월 4일 오전 11시 15분경 두천리 인근 국도와 맞닿은 야산에서 희뿌연 연기와 함께 붉은 불길이 솟구칩니다. 10분 뒤 소방차가 현장에 도착했지만 커져버린 불길을 잡기엔 역부족이었죠. 담뱃불로 인한 실화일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경북 울진군 북면 두천리에서 발화가 된 산불이 한 4-5시간 만에 약 8km가 되는 울진 원자력 발전소가 있는 이 덕천 해변 이 지점까지 급속히 산불이 확산이 됐습니다.
작은 불씨는 순식간에 모든 것을 집어삼켰습니다. 불길과 연기에 휩싸인 7번 국도는 한때 큰 혼잡을 이루며 차량이 전면 통제되기도 했는데요. 급기야 바람의 방향이 여러 번 바뀌면서 진화 작업은 더욱 어려워졌고 경북 울진에서 시작된 산불은 경계를 넘어 강원도 삼척으로 빠르게 확산됐습니다. 긴장감이 감도는 강원도 삼척시 원덕읍 사곡리. 산 아래에서는 소방대원들이 물대포를 쏘아올리고 산불의 북상을 막기 위해 최종 방어선을 구축합니다. 밤새 진화 작업에 나섰지만 주불은 좀처럼 잡히지 않는 상황. 어느새 날이 밝아오고 계속되는 확산세에 대피소에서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운 주민들. 두고 온 집 걱정이 앞섭니다.
사곡 입구에 올라가다가 다시 꺼진 불이 살아나서 지금 난리 났어요. 막 번져서 타서 이쪽으로 지금 넘어올까 봐서 걱정돼 죽겠어요.
안개처럼 자욱한 연기를 뚫고 사곡마을로 가는 길. 주민들이 긴급하게 대피한 사이 소방대원들은 더 큰 산불로 번지는 걸 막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자체 소방대와 군 장병, 일반 공무원들까지 모두 한마음으로 불머리를 잡기 위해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쪽에 보시면은 불이 지금 이쪽으로 넘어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쪽에다 상황실을 또 급하게 또 만들고 여기서 이제 대책을 만드는 거죠.
하지만 곳곳에 짙은 연무가 깔리고 바람의 방향이 수시로 바뀌면서 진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꺼진 줄 알았던 불이 곳곳에서 다시 시작되면서 상황은 더욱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불이 난 현장들 모두 산세가 워낙 험한 지역이다 보니 소방 인력들의 진입도 쉽지 않은 상황.
위쪽에 물을 뿌려도 위만 살짝 젖고 밑에 열원이 들어가 있는 것들이 진화가 안 된 상태에서 바람이 불면 위에 게 날려가고 밑에 불이 다시 올라오고 또 그런 계속 이제 현상이거든요. 그럼 이제 저희들이 투입이 돼서 하는 게 그 밑에 끝까지 긁어서 그걸 이제 불씨를 없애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고 있죠.
산불 진화를 위해 전국의 소방 헬기 95대와 진화 장비 391대, 총 1,886명의 소방 인력이 투입돼 불과의 사투를 벌였습니다. 문제는 산불 피해 지역이 한 곳이 아니라는 것. 3월 5일 강원도 강릉시 옥계면 60대 남성의 방화로 시작된 이 불은 강원도 동해까지 빠르게 번졌습니다. 그리고 3월 8일 산불 발생 나흘 만에 주불은 가까스로 진화됐지만 화마가 휩쓸고 간 흔적은 매우 심각했는데요. 매캐한 연기에 휩싸인 동해시 묵호항. 여전히 잔불 작업이 한창인 가운데 검게 그을린 잔해들이 그날의 악몽을 전해줍니다.
그 상황을 어떻게 말해요. 그때 당시에는 뭐라고 말도 못해. 불이 워낙 심하게 나가지고 개집 다 타가지고 우리 개도 새깜새깜해요 지금.
언제쯤 이 끔찍한 악몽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강릉 동해 산불로 인한 피해 면적만 2만 1,000헥타르, 여의도 면적 13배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주택 130여 채가 전소되고 이재민 116명이 발생했습니다. 20년 만에 최대 피해. 이번 동해안 산불이 역대 최악의 산불로 번진 원인은 무엇일까요? 동해안 산불의 주범으로 꼽히는 양간지풍. 봄철 영동지방에서 부는 국지풍으로 태풍을 능가할 정도로 강한 바람이 피해를 더 키웠습니다. 게다가 올 들어 2월까지 전국 평균 강수량은 6.1mm, 49년 만에 가장 적은 수치인데요. 겨울 가뭄에 바짝 마른 땅에서 난 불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산불 발생 지역이 대부분 소나무 숲이었던 것도 원인 중 하나로 꼽힙니다. 소나무 송진이 타면서 많은 연무를 만들었기 때문이죠.
그 소나무 같은 거는 그 송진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한번 불이 붙으면 오랜 시간 고열을 내면서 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소나무 같은 경우가 특히 화재에 아주 취약하다라는 거죠.
대형 산불이 휩쓸고 간 자리는 그야말로 처참했습니다. 3월 10일 5시 기준 울진, 삼척, 동해, 강릉 포함 동해안 산불 피해 추정 면적은 총 2만 3천 헥타르. 주택 및 농축산 시설 650여 곳이 불에 타 전소되었고 이재민 466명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내 집이 무너지는 모습을 눈앞에서 본 이재민들은 놀란 가슴을 겨우 쓸어내립니다.
그 재산 내가 모았던 거 하루아침에 다 잃었는데 어떻게 사냐고.
집집마다 막 집이 그 폭삭 내려앉고 기가 막히고 막 어이가 멀어가지고 눈물도 안 나디다. 가니까 보니.
오늘은 혹시나 불길이 잡혔을까? 대피소에서도 뉴스 앞을 떠나지 못하는 사람들. 그렇게 오늘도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웁니다. 산불 발생 닷새째. 화마는 처참한 흉터를 곳곳에 남겨두었습니다. 산불 피해가 큰 경상북도 울진군 북면 소곡 1, 2를 찾아갔습니다. 검게 그을려 뼈대만 남은 집들. 마을에 있는 주택 41채가 전소되었습니다. 폐허가 된 마을 모습에 주민들의 마음은 타들어가는데요.
네가 이거 다 해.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완전히 폭삭 내려앉았네.
완전 몰라.
그렇구나.
여기가 우리
이게 전쟁 나도 이렇지는 않아.
작은 방이고 여기가 우리가 본체고 여기가 이제 외양간 자리인데 흔적이 없어, 흔적이 없어.
그래, 알아, 내 옛날에 니니 그 저런 거 지놓고 내가 한번 왔다 갔잖아. 그러니까 이 하마가 무서운 거야.
불과 며칠 전만 해도 가족들의 따뜻한 보금자리였는데 집이며 창고 온갖 살림살이들까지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모든 것이 무너져버린 그날.
산에 있을 때 좀 매키하더라고요. 그리고 하늘이 조금 구름도 낀 것 같고 기분이 이상하다 이래갖고 내려와갖고 여기서 밥을 딱 하고 있었는데 뒤에서 이제 그 동네에서 반장이 와서 대피 안 합니까?
근데 반장이 왔더라며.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직 뭐 그 정도야 뭐가 있나 이랬거든요. 딱 나와보니까 불이 요거 탁 떨어지더라고요. 이게 밭에.
불똥이
아, 이런 게 팍 바로 떨어지다. 그래갖고 이 복장이 이대로다. 저런 신고 이게 뭐
차는 저 뒤에 있었나?
차는 지금 옆에 항상 이거 되거든.
맨발로 뛰어나올 수밖에 없을 정도로 급박했던 그 순간.
그러니까 차 이고 막 바로 도망가 붙지.
바람을 타고 날아와 텃밭에 떨어진 불똥은 순식간에 집으로 번져 모든 것을 집어삼켰습니다.
시골에 혼자 사시는 어머니 곁에 있어야겠다는 마음으로 귀향한 지 닷새 만에 벌어진 일. 처참하게 무너진 귀향의 꿈 앞에 동철 씨의 마음은 한 번 더 무너져 내립니다.
어머니가 혼자 계시고 저들이 이제 나가 살았거든요.
네.
저도 이제 정년회가 돌아가지고 이거 살라고 준비를 하고 2, 3년 전부터 산도 가꾸고 요거는 이제 정년회가 완전히 정착하려고 왔는데 불을 만난 거죠.
네. 네.
조상 대대로 터를 잡고 살아오던 땅. 50년 전 부모님은 이 땅에 집을 짓고 자식들을 낳아 키웠습니다. 다 큰 자식들은 도시로 떠나고 아버지마저 세상을 떠났을 때에도 가족들의 온갖 추억이 담긴 이 집을 매일 쓸고 닦으며 지켜온 어머니.
어머니는 아직 이 현장을 못 봤습니다. 못 봤고 너무 놀랄까 싶어서 이왕이면 뭐 좀 정리되고 보여드리려고. 지금 여기 뭐 오기 싫을 정도래요. 지금 놀리기도 하고 뭐 여기 완전히 터전인데.
어머니께 이 소식을 어떻게 전해야 할지 아들의 마음은 타들어갑니다. 산불이 할퀴고 간 상처가 완전히 아물려면 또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릴까요? 울진군 북면 신화 1리. 이 마을도 산불 피해를 크게 입었습니다. 마을에 있는 주택 27채 중 19채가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올해 85인 남봉학 할머니. 집이 전소된 후 대피소에서 함께 지내고 있는 마을 친구분과 함께 집터를 찾았습니다.
지금은 다 했네.
뭐라도 쓸만한 것이 있을까 이곳저곳 둘러보지만 온통 잿더미뿐. 예전 집 모습만 눈앞에서 아른거립니다.
요마시도 이마시 거실이고 저 안에 좀 안방이고 뭐 이 뒤에 뭐 가스통이야 기름통이야 다 있었고 이 뒤에 기름 보루도 있었고 다 있어, 이게 다 있었어요.
다친 데 없이 무사히 빠져나온 것에 위안을 삼아보지만 맨몸으로 급하게 집을 나서다 보니 살림살이는커녕 신분증 하나 챙기지 못한 것도 서럽습니다.
보자기도 없고 담배도 없고 아무것도 못 가지고. 내가 19에 시집 와가지고 85개 살았어요 지금 여기서. 100살 다 쳐가. 그 이름이 처음 보고 살아요.
19 어린 나이에 시집와 60년 넘게 쓸고 닦아온 집. 자식의 손주까지 이 집에서 참 많이 울고 웃었습니다. 아흔이 다 되도록 이런 황망한 일은 처음 겪어본다는 남봉학 할머니. 다시 생각해봐도 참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그래도 이 집에서 아들 누나 다 학교에서 다 내서 출세를 다 시켰는데 안 되고 마우지. 말도 하지 뭐.
비라도 좀 일찍 내려주었더라면 겨우내 가물었던 하늘마저 야속하고 어디서부터 어떻게 손을 대야 할지 할머니는 쉽게 발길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울진 국민체육센터. 이른 아침부터 남계순 할아버지의 발걸음이 빨라집니다. 올해 72인 남계순 할아버지는 화재 이후 이재민 대피소에서 생활하고 계신데요. 대체 어디를 이렇게 급히 가시는 걸까요?
지금 늦었어요. 많이 늦었어요. 새벽 보통 5시에서 6시 사이에 주는데 오늘은 많이 늦었지요. 아유, 연기가 여기도 꽉 찼네, 오늘. 왜 이래?
자욱한 연기를 뚫고 할아버지의 트럭이 도착한 곳은 울진군 울진읍 정림리. 할아버지의 집과 축사가 있는 마을입니다.
소 우사. 소가 다 쳐다보고 있잖아.
작은 축사에서 16마리 남짓 소를 키우고 있는 남계순 할아버지. 할아버지의 축사도 이번 화마를 피해갈 수는 없었습니다.
일로 와, 일로 먹어. 아, 먹어라. 소통이 없으니까.
어마어마한 불길 속에서도 소들이 모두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건 할아버지의 기지 덕분이었습니다.
어느새 벌써 우사 옆에 불이 붙었어. 저기서부터 들어오면서 낫으로 막 여기 많이 감겨 있었거든. 막 끊었지 뭐 그냥. 8칸 발을 다 끊은 거예요. 끊고 문을 한 1m 50 정도로 다 열어 한쪽으로 제꼈어.
다음 날 불이 잡혔다는 소식에 한걸음에 달려간 할아버지.
이러면서 딱 보니까 이쪽에 송아지 딸린 소, 큰 소 두 마리, 송아지 두 마리, 소가 다 모여 있더라고. 불이 여기에 막 탈 때는 이리 나와서 저 아래 밭에 갔다가 다시 올라온 거야. 저들이 알아서 다 피하고 알아서 또 집 찾아온 거예요. 불이 꺼지니까. 그때 말할 수 없지 뭐. <laughs> 울 것 같아요. 눈물밖에 안 나와. 좋은 눈물이지. 기분 좋은 눈물이 막 쏟아지더라고. <laughs> 그때 생각하면 자꾸 이래. 내 가슴이 이래. 뭔가 이상해.
아직도 그날만 생각하면 하염없이 눈물만 흐르는데요. 그 불길에 살아 돌아온 녀석들이 그저 고맙고 대견할 뿐입니다. 하지만 무서운 기세로 산과 마을을 덮친 화마는 소와 할아버지의 보금자리를 송두리째 앗아가고 말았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들어가는 현관 여기서 우측에 큰 방. 지금 여기 가라앉아 있는 것은 2층 지붕, 2층이 다 내려앉은 거예요. 황토흙이라 전부 황토집이었어요. 나무를 40차를 내 손수 다 구렌다로 깎아갖고 지은 거라. 손수 다 지은 거라. 그래서 다른 어느 집보다도 이건 내가 말할 수 없을 <laughs> 만큼 힘들었던 집고 애정이 쏟은 집이야, 이게. 애정을 엄청 쏟은 집인데 이게 이렇게 될 줄이야. 아휴.
꿈의 집이었던 2층 집이 무너지고 장독대, 벽시, 농기구마저 다 타버렸으니 올해 농사는 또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벌써부터 눈앞이 캄캄합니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도망간다. 너 옳지, 옳지, 옳지. <laughs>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laughs> 꺼져, 꺼져. 꺼져.
태어난 지 열흘 된 송아지를 보며 마음을 붙잡는 할아버지.
전먹여, 전먹여라. 아, 저게 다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아서 너무 좋지. 그 힘으로 내가 지금을 견디고 있는 거지.
다시 찾아온 소들과 함께 힘을 내봅니다. 그날 이후 이재민 대피소에는 전국에서 모여든 자원봉사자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뜨끈한 국물로 시린 마음을 조금이나마 녹일 수 있다면 가족 같은 마음으로 피해 주민들을 살뜰히 챙깁니다.
여기 두 개요.
하나 가면 돼요?
하나 더 갖고 오세요. 아버지 식사요. 하나만 더 주세요.
이웃들의 따뜻한 온정에 다시 기운을 차리고 잃었던 미소와 여유를 조금이나마 되찾는 사람들.
여기 울진에 와갖고 이거 보니까 너무너무 참 가슴이 아파요. 참 우리가 같이 함께 하니까 좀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이게 어떻게 불이 또 이렇게 진화가 되고 또 삶의 터전들이 복구가 돼서 이렇게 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이렇게.
20년 만에 닥친 역대 최악의 화재 동해안 산불. 화염이 휩쓸고 간 자리엔 돌이킬 수 없는 큰 상처가 남았습니다. 국가와 지자체, 국민들의 관심과 온정이 모여 하루빨리 회복할 수 있기를. 그렇게 검게 그을린 아픔의 땅에 어서 따뜻한 봄이 피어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